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자본시장의 랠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른바 에브리띵 랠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코스피도 3610이라는 한국 역사상 최고점을 경신했고요. 물론 니케이 지수나 세계 많은 주식시장의 정점이 다 기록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뿐 아니죠. 제가 이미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금값도 4,000달러를 돌파하면서 역사상 고점을 기록하기도 했고요. 역시 은값도 역사상 고점에 거의 다다른 수준으로 굉장히 강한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각각의 자본들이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가격 오르고 금 가격 오르고 은 가격 오르고 주가 오르고 부동산 가격 오르고 안 오르는 게 없죠. 모든 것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브리띵 랠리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에브리띵 랠리 중에서도 일단 올해 1월 1일을 기준으로 해서 가장 많이 오른 자산 시장이 무엇일까? 바로 금값입니다. 금값이 43.3%나 올랐어요. 그리고 미국 주식, 일본 주식, 중국 주식, 유럽 주식 다 올랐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도 한국 주식이 유독 강하게 반등한 것이 사실입니다. 참 재밌죠. 비트코인 가격도 올랐고요. 다 올랐습니다. 근데 이 재밌는 현상은 뭐냐면요. 유럽 지금 재정위기 오는 거 아닙니까? 한국 경제, 올해 경제 정말 0.8% 성장한다면서 지독하게 낮은 성장, 경기 둔화, 이런 문제, 자영업자 100만 돌파, 폐업자, 이런 여러 가지 경기의 삐걱거림, 관세 전쟁, 미중 무역 전쟁, 세계 글로벌 주요 지경학적 불안, 이런 실물 경제, 이거 중요한 표현입니다. 실물 경제적으로는 정말 지독하게 어려운 경제인 거 맞지만 자본시장, 자산시장은 굉장히 강하게 반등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걸 구분해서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말씀드렸듯이 이 단어죠. 영어로 말씀드려서 죄송하지만 The gap between Wall Street and Main Street. Wall Street은 자본시장을 뜻하고 Main Street은 실물 경제를 뜻하는데 이 Main Street, 실물 경제와 자본시장 간에 거대한 갭이 벌어져 있다. 가장 대표적으로 이런 현상이 언제 있었다? 2020년, 21년에 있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리는 주제는 모든 것이 오르는 진짜 이유가 무엇일까? 모든 것이 오르는 이유는 미리 답변부터 드린다면 그 모든 것을 뭐를 주고 사요? 돈을 주고 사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오른다면 그 모든 것이 오른다면 딱 하나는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딱 하나 떨어지는 게 뭐예요? 돈의 가치죠. 돈의 가치가 쪼그라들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돈을 들고 있으신 분은 전 재산이 현찰이다. 그러면 안타까운 일인 거죠. 그래서 제가 그동안 말씀드렸듯이 실물 경제는 삐걱거리고 흔들리고 저성장 고착화 되고 있는 게 맞지만 자본시장은 강한 유동성 장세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의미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러분 26년 경제전망서 갖고 계신 분은 먼저 27페이지에서 지경학적 분절화, 지경학적 불안, 전쟁, 또 지정학적 불안 이런 것들이 안전자산 선호 현상을 만들고 그게 금값을 치솟게 만든다라는 말씀을 드려왔던 것이고, 38페이지에 있는 두 번째 챕터가 유동성 파티입니다. 유동성 파티가 시작된다. 이 모든 것이 오르는 이런 현상을 한마디로 유동성 장세라고 설명할 수 있겠다. 모든 것이 오르지만 유독 금값이 오르는 것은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 현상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하나하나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25년 경제전망서의 제목을 피벗의 시대라고 했죠. 그리고 25년 전망서를 낼 때부터 갖고 계신 분들은 열어보십시오. 이 피벗의 시대는 2026년 7년까지 간다. 그러니까 22년, 23년까지는 이른바 긴축의 시대예요. 24년 중반까지는, 이때까지는 금리를 인상하고 높은 금리를 유지하는 시대예요. 그래서 22년은 특히 이렇게 대대적으로 금리를 인상하는 이런 구간에는 주식 투자를 하는 구간이 아니다라고 명확하게 말씀드렸고, 24년 중반부터 25년, 26년은 피벗의 시대, 점진적으로 금리를 인하하는 시대, 유동성 파티가 시작되는 시대, 눈덩이에 눈을 굴리십시오라고 추천을 드렸던 거죠. 미국도 금리를 9월에 인하를 했지만 보시는 것처럼 캐나다도 9월에 금리 인하를 또 했고, 스웨덴도 추가 금리 인하를 단행했고, 세계적으로 스위스는 제로 금리를 도입하는 등 거의 몇몇 국가들은 이 피벗의 시대의 막바지에 도달한 겁니다. 막바지에 도달했다는 얘기는 몇몇 국가들은 서둘러서 중립금리 가까이 온 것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어요. 근데 미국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금리 인하가 시작될 것이라고 보면 좋겠죠. 이제부터 좀 미국을 중심으로 볼게요.
미국의 정책금리를 가지고 시대를 잠깐 구분하겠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었던 거, 2020년부터 21년은 완화의 시대다. 금리를 대대적으로 인하하는 시대, 낮은 금리를 계속 유지하는 시대. 이 금리라는 관점에서의 완화의 시대다. 유동성 장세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실물 경제는 어때요? 안 좋죠, 당연히. 안 좋은 경제야. 안 좋으니까 유동성을 도입하는 겁니다. 그리고 22년부터 24년 중반까지는 이것은 긴축의 시대다. 금리를 인상하는 시대다. 긴축의 시대는 유동성이 수축되는 시대고, 쉽게 말하면 22년, 23년은 주식하는 해가 아니라고 가정할 수가 있겠죠. 기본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리고 25년, 24년 중반부터 25년, 26년은 점진적으로 금리를 인하하는 시대. 그리고 미국도 중립금리가 3%라고 한다면 아직 추가 금리 인하를 25년 말 26년에 단행하는 피벗의 시대의 연장선. 그러니까 뭐예요? 유동성 장세인 겁니다. 이제 금리라는 관점에서의 유동성 장세인 거고요. 그 다음 이제 유동성 통화량을 가지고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통화량을 볼 때 M1과 M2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M2를 봅니다. 그래서 제가 M2를 그래프를 그리면서 사실 이코노미스트가 하는 일이 뭐냐면 그래프 그리는 거예요. 자, 하루 종일 그래프 그립니다. 그래프를 그리면서 분석하는 거죠. 근데 이 그래프 M2라는 그래프를 더 두껍게 빨강색으로 표현한 게 가장 대표성 있는 유동성을 뜻합니다. 자, 근데 M2도 보시면 20년, 21년 사이에 유동성이 급격히 증가하죠. 그죠? 유동성이 급격히 증가하죠. 이때가 유동성 장세인 거예요. 그리고 22년 유동성이 급격히 수축되죠. 이게 뭐예요? 긴축의 시대인 거예요. 그리고 20년, 21년처럼 완화의 시대까지는 아니지만 점진적으로 유동성이 늘어나는, 역사상 고점을 향해 유동성이 계속 늘어나는 그런 국면이다. 이게 바로 유동성 장세를 뜻합니다. 보이시죠? 좀 지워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좀 느낌이 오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추가적으로 좀 보겠습니다. 이 M2와 M1을 앞에는 그 유동성 양, 통화량을 직접 보여드렸던 거고, 통화량이 얼마나 강하게 늘어나나 줄어드나 증감률로 다시 표현해 봤어요. 바로 이런 거죠. 20년, 21년은 통화량이 정말 급격히 늘어나는 시대. 이보다 더 통화량이 급격히 늘어났었던 적은 역사상 없습니다. 이런 완화의 시대는 없었습니다.
M1 같은 경우는 제가 그래프에 다 표현을 못했는데요. 이게 쭉 올라가서 여기 이 지붕을 뚫습니다. 이게 400%예요. 400%. 통화량이 늘어나는 정도. 근데 그 통화량이 급격히 수축되죠. 그리고 통화량이 마이너스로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통화량이 감소하는 구간이죠. 증감률이 마이너스. 이 구간이 긴축의 시대인 거예요. 그리고 점진적으로 통화량이 늘어나죠. 지금 증가율이 이렇게 다시 늘어나죠. 긴축의 시대에서 완화의 시대를 향해 피벗이 일어나는 거, 유동성이 폭발적으로 공급되는 겁니다. 자, 이 M2를요, 너무 길게 1960년대부터 다 보여드리니까 보시기 어렵죠. 자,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M2만 가지고 최근을 가지고 설명드린다면 20년부터 2021년 끝자락 이 구간이 뭐예요? 완화의 시대라고. 여기까지가 완화의 시대. 그리고 22년부터 24년 중반까지 이 구간이 뭐예요? 긴축의 시대예요. 그리고 24년 중반부터 점진적으로 유동성, 통화량이 늘어나는 피벗의 시대. 피벗의 시대에는 주식 투자하는 겁니다. 위험자산 비중을 늘리는 겁니다. 다만 위험한 유동성이라고 제가 표현했던 것처럼 미국 시장을 기준으로 보면 지난 금요일처럼 한 번씩 크게 조정되는 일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을 예의주시하시면서 크게 조정되는 구간에 그때 매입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야 됩니다. 그죠? 주식은 언제 사는 거예요? 쌀 때 사는 거예요. 크게 조정됐을 때 사야 돼요. 근데 크게 조정됐을 때 들어가야 되는데 현금이 없다면 들어갈 수 없죠. 그러니까 제가 그동안 드렸었던 여러 투자 관련 영상이나 북리뷰나 이런 걸 보시면서 썸네일만 보고 판단하시는 분들이 유동성 장세인데 왜 현금을 갖고 있으라는 말이야. 그것은 주식하지 말고 현금으로 갖고 있으라는 뜻이 전혀 아니에요. 영상을 보신 분은 그런 댓글을 안 남기죠. 영상을 보신 분은 어떻게 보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 우상향하는 랠리다. 유동성 장세다. 에브리띵 랠리다. 유동성 장세니까 눈덩이를 굴리시되 현금을 어느 정도 갖고 있으셔야 크게 조정될 때마다 매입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다. 그 기회를 포착할 수 있다. 그런 관점에서의 현금을 갖고 계시라는 거였죠. 현금이 없으면 그런 기회가 와도 기회를 가질 수가 없는 거죠. 내 것으로 못 만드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이제 이런 모든 현상을 이제 유동성 장세라고 금리와 통화량 관점에서 설명을 드린 거예요. 자, 이제 이 두 가지 관점에서 한마디로 정의를 내린다면 여러분 The Debasement Trade 이렇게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한국어가 없어요. 그냥 basement trade라고 설명드릴 수밖에 없어요. 이 용어는 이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Debasement라는 이 표현은 말 그대로 돈의 가치를 완전히 떨어뜨려서 나머지 자산 가치를 올리는 거다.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 주가가 오르고 금값이 오르고 집값이 오르고 모든 금값, 비트코인 가격, 모든 자산 가치가 오르는 현상은 사실 돈의 가치가 떨어져서다. 에브리싱 랠리의 근거는 바로 디베이스먼트 트레이드 때문이다. 돈의 가치가 쪼그라드니까 나머지가 다 오르는 것이다. 그래서 제가 앞에 안타깝다고 말씀드린 건 뭐냐면 이런 국면일 때, 이런 유동성 장세일 때, 이런 피벗의 시대일 때, 작년에도 제 피벗의 시대라고 말씀드렸고 작년에 경제전망서에서 25년은 피벗의 시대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그게 책의 제목이었고 26년까지도 유동성 장세가 이어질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당연히 이럴 때는 현금 비중을 늘리는 게 아니에요. 현금을 확보하라는 얘기는 큰 조정, 위험이 발생해서 큰 조정이 있을 때마다 그게 기회가 되니까 매입 의사결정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이었던 거죠. 그죠? 이런 말씀을 다시 드리는 게 좀 의아할 만큼입니다. Debasement trade라는 이 개념을 좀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금값 오르고 S&P 500 오르고 뭐 미국 집값 오르고 뭐 다 올라요. 이 다 오른다는 얘기는 보시는 것처럼 미국 달러의 purchasing power, 미국 달러의 구매력을 잃어가는 거예요. 미국 달러의 구매력이 잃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면에서 환율도 마찬가지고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달러의 신뢰도가 떨어지고 그게 결국 금리를 떨어뜨리고 돈의 가치를 떨어뜨려서 그만큼 금가격, 주가, 집값을 올리는 것이다. 이 세 가지를 다 올린다는 얘기는 뭐냐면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금값이 오르는 게 아니라 돈의 가치가 떨어져서 더 많은 돈을 주고 금을 바꿀 뿐이다. 주가가 오르는 게 아니라 돈의 가치가 떨어져서 더 많은 돈을 주고 주식을 바꾸는 것이다. 집값이 오르는 게 아니라 돈의 가치가 떨어져서 더 많은 돈을 주고 집을 바꾸는 것이다. 다만 유독 금값이 오른 이유는 앞에 말씀드렸던 지정학적 불안, 전쟁 등 지정학적 불안 이런 것들이 맞물려서였기 때문이다.
이런 부분들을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런 게 디베이스먼트 트레이드예요. 제가 조금 추가적으로 설명드린다면 S&P 500을 미국 달러를 주고 샀다면 이만큼 108% 오른 것이 되겠지만 만약에 금을 가지고 S&P 500을 샀다. 그러면 떨어진 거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돈을 가지고 주식을 바꿨기 때문에 주가가 오른 것이다. 금을 가지고 주식을 바꿨다면 오히려 떨어진 것이다. 이 얘기인 거죠. 이게 바로 디베이스먼트 트레이드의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돈의 가치를 떨어뜨린 거예요. 돈의 가치를 쪼그라뜨린 겁니다. 이해가시죠? 그렇게 설명드립니다. 디베이스먼트 트레이드의 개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더군다나 지난 한 주 동안 FOMC 성명서가 발표됐는데 10월, 12월에 최소 한 차례, 그리고 절반 이상은 10월, 12월 각각 한 차례, 그러니까 두 차례 인하를 예상하고 있다 라는 성명서가 발표됐어요. 이건 9월 FOMC 회의 때의 FOMC 위원들의 판단이었던 겁니다. 근데 여기서 무슨 일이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 10월 들어서 셧다운이 진행되고 있죠. 그러면 미국 GDP 증가율을 둔화시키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국방비 지출은 그대로 지속되지만 비국방 지출 같은 경우는 감소합니다. 그만큼 이게 미국 경제를 더 하방 압력을 주겠죠. 더군다나 가장 중요한 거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미국의 주로 공무원들이 소위 말하는 무급휴직에 들어가는데 무급휴직 들어가라. 트럼프 행정부가 뭐라고 합니까? 그러면 다 해고시켜버리겠다. 그러면 대량의 고용해고가 일어나고 공공부문을 중심으로 취업자가 감소하고 실업률이 올라가고 하는 현상들, 또 경기 둔화 압력, 이 셧다운이라는 것이 있다 보면 트럼프 행정부가 요구하는 뭐를 만들 수 있어요? 금리 인하 가능성을 더 부추길 수 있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9월 FOMC 회의 때만 해도 절반 이상이 두 번 인하에 베팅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상황이 바뀌었죠. 10월 들어 셧다운이라는. 그럼 이게 더 추가적인 하방 압력이 작용하니까 두 번 인하가 아니라, 그러니까 0.55%포인트가 아니라 뭐 1%포인트도 인하할 상황 아니겠는가, 빅 컷으로 내리는 상황 아니겠는가 라는 것을 강조할 수 있겠죠. 그렇게 이 상황을 인식할 수 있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이 더 추가적인 유동성 랠리를 가져온다.
특히 여기에 한 가지 더 OBBBA법을 통과시켰고 10월부터는 실제 국채를 발행하는데 의외로 국채를 발행한 만큼 순순히 국채가 매입됩니다. 다 매각됩니다. 그만큼 유동성 공급이 더 폭발적으로 일어날 신호라는 거예요. 확장적 재정정책인 거예요. 근데 결론적으로 미래에 소비할 수 있는 그 여력을 당겨다가 지금 당장 소비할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유동성이죠, 역시. 두 가지. 제가 오늘 유동성이라는 것을 첫 번째 통화정책 관점에서는 금리와 통화량으로 설명드렸고 두 가지. 그리고 두 번째 재정정책 관점에서는 국채 발행과 정부 부채에 대한 의존도 이런 것을 가지고 설명드렸죠. 이런 것들이 결과적으로 미국 경제를 중심으로 설명을 드렸지만 이게 지금 세계적인 현상인 거예요. 세계적으로 유동성 장세, 에브리띵 랠리를 가져오게 만든다. 물론 여기에 또 하나의 큰 차이점이 있다면 일본 같은 경우 추가적으로 다른 점이 있죠. 바로 신아베노믹스라고 할 수 있는 다카이치 총리의 어떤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그러면 또 거대한 확장 재정하고 유동성 공급하고 금리 인상 멈추지 않겠느냐, 이런 종류의 생각들로 또 니케이 지수도 역사상 고점을 갱신하게 만들었죠. 이런 것들이 다 같이 유동성 랠리에 해당되는, 에브리띵 랠리에 해당되는 것들이다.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궁금하셨을 겁니다. 도대체 왜 모든 것들이 오르는가? 그 모든 것들이 오르는 그 이유를 이렇게 제가 저서를 기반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책이 지난주에 발간되자마자 출간 즉시 베스트셀러에 올랐고 또 많은 분들이 읽고 계시고 하시겠지만 저는 정말 2050년까지 여러분이 경제전망서 꾸준히 책꽂이에 같이 저랑 모아주시기를 좀 추천드리고, 그렇게 세계 경제를 한번 조망하는데 한번 책 한 권의 시간을 좀 투입할 만큼 그렇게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와, 이거 읽길 잘했다, 네, 이 책을 보길 잘했다 하는 생각을 충분히 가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모든 것들이 오르는가 하는 그 질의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하여 답변드리고 한마디로 유동성 장세 디베이스먼트 트레이드다 라고 정리 말씀드리면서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